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드립니다. 초제트 아킬레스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오늘 친구들에게 소개할 제품 초제트 아킬레스 드디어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요렇게 초제트 아킬레스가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슛을 했을 때 날개가 펼쳐지는 시스템인 것 같죠? 자, 그리고 여기 뒤로 돌려보면 초제트 아킬레스 레이어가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제로제로인가요? 이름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따 꺼내보고요. 그 다음에 디멘션 드라이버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런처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런처가 롱베이 런처, 서아진 전용 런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친구들 그거 아시나요? 이 초제트 아킬레스도 블랙 버전이 있다고 합니다. 블랙 버전 시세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십사만 원! 이십사! 이십사! 자, 일단 친구들에게 이벤트로 나눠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만 까겠습니다. 제발. 느낌이 왔어. 이건 것 같은데요. 제발. 와, 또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겠죠. 자, 무릎을 꿇고 허, 뚝 떼시고 저, 돼, 신, 고! 자, 뽑으도록. 못 보겠어. 나왔어요? 아, 친구들! 아, 이거 아니겠어? 뽑았어! 오! 오호호. 마이쭈? 새롭게 출시된 디스크 제로제로 디스크인가요? 영영이라고 써있더라고요. 디스크 이게 무게중심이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은 디스크고요. 자, 디멘션 드라이버입니다. 디멘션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검은 축이 아주 살짝 뾰족하게 나와져 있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무슨 립스틱 같죠? 두 가지 버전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블랙 버전! 오, 대박! 자, 이번 초제트 아킬레스 같은 경우에는 슛을 강하게 했을 때 여기 양쪽 날개가 펼쳐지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와, 쓰리, 투, 원, 고 슛! 오! 오! 날개! 날개가 양쪽 다 펴졌습니다. 전단지를 보면은 오! 일월 이십육일날 데드 피닉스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와, 친구들 일단 런처부터가 대박이에요. 알엘 런처로 나왔습니다. 근데 요 알엘 런처에 비해서 밑에 쪽이 기존에 있던 알엘 런처, 위에가 좋은 요번에 나온 알엘 런처인데 길이가 확실히 길어졌습니다.
어 근데 왜 길어졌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초제트 발키리, 초제트 스프리건, 초제트 아킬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개가 펼쳐져야 하기 때문에 레드불인가요? 날개를 펼치려면 길이가 늘어나야 됩니다.
마이쭈?
자, 그러면은 초제트 아킬레스 블랙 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축을 안으로 넣어져 있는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오, 자, 요런 움직임. 축을 돌려서 빼주고요. 쓰리, 투, 원, go 슛! 와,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 자, 여기 있는 팽이들 블랙 버전의 초제트 아킬레스와 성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가 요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죠. 중간 모드, 그 다음에 완전히 집어넣은 모드, 완전히 나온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최고로 낮췄을 때하고 최고로 높였을 때 두 가지 버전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고로 낮췄을 때 첫 번째 모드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뭐죠? 오! 제트 아킬레스 대 초제트 아킬레스. 역시 제트 아킬레스와 성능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자, 뭐 생긴 거는 뭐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오, 오, 쓰리, 투, 원, 슛! 자, 이번에는 좌회전 대 우회전, 서아진 대 프리의 대결입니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강산 대 서아진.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초제트 아킬레스 대 드디어 에어나이트. 쓰리, 투, 원, go 슛! 슛!
오! 뭐죠?
마이쮸?
그러면은 이번에는 모드를 바꿔야 되겠죠. 끝까지 올려봅니다. 첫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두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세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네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안녕. 다섯 번째 배틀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마이쮸?
어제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일본에서 다양한 장난감들과 신제품들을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아. 일본에서 장덕대가 어떤 것들을 사왔는지 한번 먼저 쫙 한번 살펴보고 초제트 아킬레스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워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가시면 안됩니다. 채널 고정! 화면 조정 중입니다. 진짜 일본 가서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았는데 제가 요즘에 돈이 없어요. 친구들 이벤트 하랴, 장난감 사랴, 먹으랴, 배부르게 먹으랴.
돼지 같은 놈.
어떤 것들을 사왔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포켓몬 카드, 일본어를 잘 모르는데 이게 대구성인가요? 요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포켓몬 카드 다섯 종을 사왔더니 서비스까지 받아왔고요. 와, 친구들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재밌게 봤던 가오가이거.
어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정확히 내용이랑 막 뭐가 나왔었던지는 기억이 잘 안, 나지는 않긴 하는데 막 기타 치는 애가 막 변신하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추억에 잠겨서 시리즈 세 개 구매했습니다. 나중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배고파서 샀습니다. 대게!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대게. 이 뭔 개! 대게 장난감 사왔습니다. 와, 제가 지금 배가 아파! 아파! 아. 이것도 잠, 잠깐만요. 아.
도대체 얼마나?
아, 친구들 빠밤. 일종의 두루마리 휘지 게틀링? 기관총? 뭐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두루마리 휘지를 요렇게 장착을 하면은 휘지가 그냥 막 돌면서 그냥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엄마한테 등짝 세막. 자, 그리고 여기서 서비스 영상, 제가 미국에서 똘끼 있는 장난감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요. 이미지 살짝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쭈? 친구들, 사실 뻥입니다. 제가 블랙이 너무 갖고 싶은 나머지.
뭐 하세요?